안녕하세요. 제라늄을 사랑하는 주인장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이렇게 목소리를 낸다는 것은, 네, 맞습니다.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. 저는 혼자 이렇게 제라늄 보면서, 어, 매력, 어, 제라늄 보면서 놀 때 제일 신납니다. 자, 이제 이 유치원생, 그러니까 요렇게 작은 거, 지름 십 센티미터의 화분에서 자라는 제라늄, 어, 얘는 핑크 레이스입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것은 핑크 레이스. 핑크 레이스 보시고요. 이거 인터넷에서 샀는데 잘 자라죠? 성공한 것 같아요. 세 개 주문해가지고 한 개 꽃나라 건너 보내고요. 요거 핑크 레이스하고 그다음에 이거 도브 포인트 두 개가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색감을, 이 색, 저는 이 제라늄의 이 약간 오묘한 이런 꽃잎 모양이나 색감 때문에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저 정말 제라늄 너무 종류별로 다 갖고 싶지만 아직은. 어때요? 너무 신기하죠? 예쁘죠? 네, 요거는 도브 포인트입니다. 요 세 개 사서 지금 이제 이 두 개가 살아남았는데 이 정도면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. 인터넷 쇼핑 성공! 그런데 이제 가지고 있던 것들 중에 여기 심은 거, 이게 아마 과습이라고 하던데 얘는 이제 죽었고요. 아, 슬프죠. 죽었고, 그 다음에, 어, 얘는 지금 이제 사-, 새싹이 올라오고 새잎이 나는 걸로 봐서 성공. 그 다음에 얘도 금방 본 이 정도를, 이 정도였거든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많이 컸죠. 얘도 성공. 그런데 얘는 다 크고 나면 꽃이 피면 이것이 필 거예요. 이, 이거. 이름을 모르는 제라늄입니다. 이것을 선배님들이 흔둥이라고 하더라고요. 흔둥이, 흔하다. 어, 그럼 귀하, 잘 없는 건 귀둥이인가요? 하여튼 그렇게 이름이 없습니다. 이 제라늄은. 그렇다고 해서 정말 어디 하나 꿀리지 않습니다. 예쁩니다. 이것도. 예쁘죠? 그죠? 예쁘죠?
네. 요, 그 꽃 안에 이 꽃술이라고 하잖아요. 수술, 암술하는 이것도 꼭 참깨씨처럼 이렇게 안에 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우리 집 얘 때문에 제가 제라늄을, 네, 제라늄이라는 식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아버지 집에서 어, 이거 너무 예쁘다고, 아버지 이거 왜 이렇게 예뻐요? 그랬더니 어, 너가 가져가서 키워봐라 해서 제가 바로 차에 싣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인터넷을 뒤져가면서 제라늄을 엄청나게 구경했어요. 어, 저는 모니터 화면도 제라늄, 이 휴대폰 화면도 제라늄입니다. 예쁘죠? 아직 완전 초보기 때문에 그냥 있는 대로 키우고 있습니다. 뭐 수형을 예쁘게 한다거나 뭐 이런 건 자신이 없어서, 심지어 얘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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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보시겠습니까? 이러는데도 제가 지금 손을 못 쓰고 있습니다. 무서워서 혹시라도 또 손댔다가 죽을까봐 겁이 나서. 이 화, 이 베란다 화, 화원? 아니, 가든? <laughs> 정원에는 지금 이, 어, 바람이 들어오니까 너무 예쁩니다. 난도 흔들리고, <gasps> 이야, 예쁘죠? 모든 것이 산 것이 아니고 거의 다 이 가, 음, 삽목하거나 이렇게 뿌리를 내리게 해서, 이 벵갈 고무나무도 하나는 아버지 집에서 이게 뿌리를 내려서 가지고 왔는데 새 뿌리를 심었거든요. 그런데 두 뿌리는 그때 여름에 얘들도 무름이 있는지 그냥 두 뿌리는 죽고 이게 하나가, 하나가 남았어요. 그런데 얘가 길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. 길에. 그래서 얘를 주워와서 심었더니 이렇게 났어요. 아마 누가 가지 정리하고 버린 것 같았어요. 아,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, 아, 제일 좋아한다는 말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얘도 제가 좋아하는 건데 라벤더입니다. 라벤더. 이 라벤더는 처음 올 때, 한, 처음 올 때, 처음 올 때는 한 요 정도 있었어요. 요 정도, 요만큼. 그런데 지금 이렇게 컸어요.
라벤더를 손으로 이렇게 하고 나서 향기를 맡으면 아시죠? 너무 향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어 제가 발, 생각, 아, 아니 뭐죠? <laughs> 말이 잘 안 나. 이번에 이, 잎이 이렇게 커졌어요. 어땠냐 하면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어땠냐 하면 요렇게 생겼었거든요. 요렇게 작게, 이렇게 작게 요, 요렇게 생겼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커졌어요. 이렇게 요 밑에 작은 거 보이죠? 이렇게 이렇게 오글오글하게 작았었는데 끝이 쭉쭉 뻗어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이 색깔, 어, 저는 요 화면 요대로 멈추게 하고 싶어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어, 자주 달개비. 어, 제 유튜브 시청해주시는 꽃글 우클님께서 알려주셨어요. 자주 달개비. 그 다음에 아, 난, 난, 아이고, 너무 힘들다. 아샤, 난 예쁘죠? 이 그린이 주는 신비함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멋있습니다. 저는 편집도 할 줄 모르고 뭐 이거 손으로 이게 뭐 이거 찍는 그거 뭐죠? 거치대 같은 것도 없고 그냥 그냥 찍어요. 어떻습니까? 저의 베란다 정원 미흡하고 부족하지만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또 연휴가 시작됩니다. 여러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또 봬요. 바이바이.